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물었다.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예수께서 어린이 하나를 곁으로 불러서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돌이켜서 어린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 가운데서 하나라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은 누구라도 차라리 그 목에 큰 맷돌을 달고 깊은 바다에 빠지는 편이 낫다. 사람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 때문에 세상에는 화가 있다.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을 일으키는 그 사람에겐 화가 있다. 네 손이나 발이 너를 걸려 넘어지게 하거든 그것을 찍어서 내버려라. 네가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 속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손이나 발 없는 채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또 네 눈이 너를 걸려 넘어지게 하거든 빼어버려라. 네가 두 눈을 가지고 불붙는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한 눈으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낫다. 너희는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내가 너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었다고 하면 그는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다 남겨두고서 길을 잃은 그 양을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가 그 양을 찾으면 길을 잃지 않은 아흔아홉 마리 양보다 오히려 그 한 마리 양을 두고 더 기뻐할 것이다. 함께 읽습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라도 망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아멘. 지난 이월 말에 그 통계청 그 발표에 의하면 작년도 이제 사 분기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육 명이다 이렇게 발표되었습니다.
이렇게 출생률이 사상 최대로 격감한 이유는 뭐 어느 한두 가지만으로 이제 규정하기는 힘들 겁니다. 그만큼 총체적인 문제이고 또 따라서 다각도로 전면적인 거의 뭐 혁신에 가까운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 출산율 격감의 가장 큰 부분이 그 청년들이 이 땅에서 안정감과 또 미래에 대한 희망을 느끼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적어도 자기 삶에 대한 평안함과 또한 안전함과 소망을 느낄 수 있어야 그 다음 세대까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이제 그 언제부턴가 우리 사회에는 이제 삼 포, 또 오 포, 이 지금은 엠포 세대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연애, 결혼, 출산을 포기하는 의미가 이제 삼 포였고요. 거기에다 집하고 경력까지 포기하면 오 포가 되고, 또 희망이나 취미, 인간관계까지 포기하면 칠 포, 여기에 건강과 외모까지 포기하게 되면 이제 구 포라는 말을 쓴다고 합니다. 이런 엠포 세대라는 말, 말은 뭐 헬조선이라는 말과도 이제 맥을 같이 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만큼 우리 사회는 그 동물의 세계를 방불할 만큼 적자 생존, 또 약육강식, 승자 독점의 사회가 된 지 오래입니다. 이런 구도 속에서 살아남으려다 보니 극단적인 경쟁을 피할 수 없게 되고, 결국은 우리 모두가 함께 집단적으로 피로하고 무기력하고 불행한 이제 지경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 속에서 항상 누가 누가 잘하나, 또 누가 일 등인가, 누가 가장 큰 자인가, 누가 제일 많이 가졌는가, 이런 것에 가장 이제 큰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과잉 비교와 무한 경쟁 속에서 사람들은 우월감과 또한 열등감이라는 그 냉탕, 온탕을 오가면서 점점 더 소진되어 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비교 경쟁 의식은 오늘 비단 오늘말의 문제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을 삼 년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 안에도 똑같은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 보입니다. 인기 절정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어느덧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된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이제 스물스물 하늘나라에서 누가 가장 큰 자인가, 이것에 대한 이제 관심이 생긴 거죠. 그럼 과연 그때 누가 좌의정을 하고 누가 우의정을 할 것인가, 이제 이런 이제 관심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미 가버나움으로 가는 그 길에 한판 설전을 벌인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제자들에게 엄청난 발표를 하셨어요. 그것은 앞으로 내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만 하고 거기서 많은 고난을 받고 십자가 죽임을 당할 것과 사흘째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어느 제자 하나 그 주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거나 제대로 이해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가 존재하는 것도 알았고 또 그 나라를 꿈꿔왔지만 실상은 대중들의 생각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왕으로 삼으려 했듯이 제자들 역시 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나라로, 그리고 이 땅의 왕들처럼 군림하는 나라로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 사건을 이제 겨우 한 달 앞두고 있는 시점이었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세속적인 세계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다시 그 문제를 꺼내서 예수님께 직접 질문하고 있죠. 예수님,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큽니까? 아마 제자들은 자기가 서열에서 우위를 차지하기를 그 바라는 마음으로 또 예수님께서 속 시원하게 자기들의 서열 순위를 정해주시기를 바랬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정말 뜻밖의 답변을 하십니다. 갑자기 한 어린아이, 어린이를 불러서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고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돌이켜서 어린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다. 성경에는 어린이를 주로 두 가지 의미로 비유하곤 합니다. 하나는 주로 서신서에서 말씀하시듯 어린이의 미성숙함 또 유치함을 빗대어서 차일디시한 믿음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즉 아이 같은 미숙한 그 믿음의 상태를 벗어나서 성숙한 믿음의 자리로 나가야 한다는 그런 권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비롯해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어린아이를 긍정적인 모델로 제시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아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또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이가 사실상 천국에서 가장 큰 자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계십니다. 사실 아이들도 죄인입니다. 그 예전에 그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였는데 그날 눈이 엄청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아파트에 이제 눈이 엄청 많이 쌓였는데, 그래서 아이들하고 이제 형, 공동현관 앞에 나가서 공터에 나가서 이제 눈사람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우리 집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 아이들이 막 쏟아져 나와서 눈사람도 만들고 뭐 눈싸움도 하고 막 놀고 있었거든요. 근데 눈이 이제 단시간이 너무 많이 오고 눈도 잘 뭉쳐져 가지고 그때 아이들하고 눈사람을 어느 정도 크기로 만들었냐면 이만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눈, 코, 입하고 아주 이제 멋지고 이렇게 저희들이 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저희들이 함께 기뻐하고 뿌듯하고 이랬는데 너무 이제 또 지쳤으니까 잠시 쉬려고 위층에 아파트에 잠깐 들어갔다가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근데 한 십 분도 안 됐을 거예요. 그래서 잠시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세상에 그 큰 눈사람이 완전히 박살이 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만 박살이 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여기저기 막 눈사람을 만들어 놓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망가뜨려 놓은 거예요.
아, 그렇게 멋지고 큰 눈사람들이 그냥 다 그렇게 된 걸 보니까 아, 그날 새삼 이 아이들도 죄인이구나. 그것을 파괴했던 그 아이의 그 파괴적인 마음, 그 행동을 보면서 아, 아이들도 새삼 죄인이라는 것을 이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왜 저렇게 예쁘고 멋진 것을 그냥 두지 못하고 지켜주지 못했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들면서 너무 씁쓸하고 속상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렇게 아이들은 한편으로는 죄성을 가지고 있는 죄인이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적어도 어른들만큼은 아니라는 거예요. 약육강식과 승자 독식을 꿈꾸는 그 어른들만큼은 아닙니다. 어른들은 심지어 겸손조차도 위장할 때가 있습니다. 속으로는 높아지고 또 알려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도 겉으로는 아닌 척, 또 겸손한 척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은 그런 기만이 없습니다. 교만이 뭔지를 몰라요. 그래서 겸손해야 한다는 그런 당위 자체, 또 겸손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 자체를 아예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관심은 높아지는 데 있지 않아요. 남을 짓밟고서라도 기어코 올라가겠다는 의식 자체가 없는 거죠. 아이들은 굳이 일 등하지 않아도 그저 함께 노는 것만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인정에 목맬 이유도 없고 또 높아지겠다고 서로 다투거나 허세를 부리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높음을 동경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또한 다른 아이들의 또 특징이 뭐냐면 본능적으로 그 자기 혼자서는 절대로 살 수 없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보호자에게 절대 의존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별로 좋은 부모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여전히 자기들의 부모를 그 따르고 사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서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겠다고, 그리고 남보다 더 큰 자가 되겠다고 싸우는 제자들에게 한 아이를 세워서 실물 교육을 시키고 계십니다. 그런, 그렇게 하시면서 너희 마음을 돌이켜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세계관을 바꾸라는 겁니다. 너희가 천국에 들어가고 거기서 전 진짜 큰 자가 되기를 원하면 너희 안에서 패러다임 shift가 지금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그 높아지려는 마음, 크고자 하는 마음, 권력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 욕망을 완전히 꺾고 변화시켜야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십니다. 어린아이처럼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은 바로 우리 천국의 주인이신 우리 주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문제는 여전히 세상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믿음 생활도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똑같은 기준으로 높아지고 이기려 하고 큰 자가 되어야 우리는 성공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성공이 아니라 섬김의 삶이라고 했습니다. 군림이 아니라 겸손의 삶입니다. 세상은 많이 가질수록 그리고 높아질수록 행복해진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가난하지 않다는 것은 자기가 죄인임을 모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죄인임을 절감하지 못하는 자들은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또 자기 옛사람에게 절망해보지 않은 사람은 은혜가 뭔지를 모릅니다. 교만한 마음에는 하나님 나라가 들어설 공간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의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만을 절대 의존하는 마음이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이가 십 대든 삼십 대든 오십 대든 아니 팔십 대든 간에 하나님 앞에서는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늘 주님 앞에서 가난한 마음과 은혜를 갈망하고 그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참으로 거듭난 자가 맞다면 이제 우리는 얼마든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고 또 배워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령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변화시켜 주셔서 예수님의 그 온유한 마음과 그 겸손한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고 우리의 삶에 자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과 그분의 인격을 담고 또 예수님의 자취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또 그분의 격려와 은혜를 풍성히 누리게 되면은 우리 안에 그 영적 자아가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것에 괜히 목숨 걸지 않게 돼요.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허망한 것인지를 분별하게 되니까요. 사람의 인정이 때때로 고맙지만 그것이 결코 하나님의 인정보다 중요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의 인정을 우리가 다 받아버리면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것이 없어버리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선을 행하다가 오해를 받아도 뭐 굳이 뭐 따로 설명할 필요를 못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아시는 것으로 이미 충분하기 때문이죠. 성공도 결과도 그렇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그분과 겸손히 동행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오늘 오 절 이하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소자들, 작은 사람들을 소중히 여겨야만 한다. 절대로 업신여겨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주님을 믿는 작은 사람 가운데 한 명이라도 실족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면 차라리 그 사람에게, 아, 그 사람에게는 엄청난 화가 미칠 것인데 그런 사람은 차라리 그 연자 맷돌을 메고 큰 맷돌을 매달고 바다에 빠지는 편이 더 낫다고까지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 그 일은 중대한 범죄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업신여기고 실족해 할 바에는 차라리 죽는 편이 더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한 너희 손과 발이 너를 걸려 넘어지게 하면 네 손과 발을 찍어내고 너희 두 눈을 잃는 편이 더 낫다고 하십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천국에 들어가고 영생을 얻는 것이 더 낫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렇게 주님을 믿는 어린아이나 작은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고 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그들의 천사들이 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을 뵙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약자라고 함부로 대하고 상처 주고 그들을 원통하게 하면 정말 큰 코 다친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들의 천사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다 직고하게 될 것이고 그때 주님은 누구의 편이 되시겠습니까? 약자의 편이 되셔서 또 그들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아이라고 또 사회적인 약자라고 가진 것이 없다고 절대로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고 또 걸려 넘어지게 하는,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도리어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잃은 양을 찾아내고 섬김으로써 생명을 살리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한마디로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각을 닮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오만과 편견, 그리고 선입견과 무지, 세속적 세계관에 함몰되어 있던 제자들의 생각을 산산조각 내고 계십니다. 큰 자가 되려고 서로 다투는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고 꼴사나운 모습인가를 일깨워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린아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그 나라에서 가장 큰 자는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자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히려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며 또 남을 존중하고 남을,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살아야겠습니다. 사람을 실족해 하는 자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생명을 살리고 오늘도 영혼을 구원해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시고 가난한 마음, 낮은 마음, 은혜를 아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성공보다는 섬김을 꿈꾸며 또 작은 자를 소중히 여기며 남을 낮게 여기며 오늘도 영혼을 구원하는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우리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요. 두 번째로 오늘은 우리가 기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과 일단 이웃을 잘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약자들, 아이들과 아픈 사람들, 또 외국인 노동자들과 소외되고 고통받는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는 좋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가 되고 오늘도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진리 안에서 흥왕하고 또 평안 가운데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마음을 행복하게 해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특별히 영군년, 영군년 가운데 계신 담임 목사님을 은혜와 평안으로 지켜주시고 회복시켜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